빛의 과거, 은희경 작가의 신작 같은 시절 다르게 기억하는 그때. 그리 친하지 않았던 두 사람, 대학 동창이자 기숙사 동기인 김유경과 A. 이 이야기는 중년 여성 김유경이 오랜 친구 A의 소설 지금은 없는 공주들을 위하여를 읽게 되면서 시작됩니다. 대학 동창인 그들은 절친하다거나 좋아하는 친구라고는 말할 수 없고 끊어진 건 아니지만 밀착될 일도 없는, 어쩌다 보니 가장 오랜 친구가 된 묘한 관계죠. 같은 시공간을 공유했으나 전혀 다르게 묘사된 A의 소설 속 기숙사 생활을 읽으며 김유경은 자신의 기억을 되짚습니다. A의 소설에 나오는 무례하고 자기중심적인 세 번째 공주는 풍자적으로 희화화되어 나옵니다. 유경은 그 소설을 읽으며 그게 자신임을 깨닫게 됩니다. 기숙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룸메이트입니다. 무작위로 배정된 네 명이 한 방을 쓰는데 임의의 가벼움에 비해 서로 주고받는 영향은 터무니없이 큽니다. 국문과 일 학년 김유경의 삼백이십이 호 룸메이트는 화학과 삼 학년 최성옥, 교육학과 이 학년 양애란, 의류학과 일 학년 오현수. 최성옥과 절친한 송선미의 방인 사백십칠 호 사람들 곽주아, 김희진, 이재숙과도 종종 모이곤 했어요. 천구백칠십칠 년의 이야기는 삼월 신입생 환영회, 봄의 첫 미팅과 축제, 가을의 오픈하우스 행사 등 주요한 사건 위주로 진행됩니다. 김유경의 서사가 굵직하게 이어지는 사이사이 삼백이십이 호와 사백십칠 호의 룸메이트인 일곱 여성들의 에피소드도 다채롭게 전개되죠. 김유경은 말더듬증이라는 약점 때문에 자신의 욕망을 내리누르며 말과 행동이 필요한 순간 입을 다물어요. 회피를 방어의 수단으로 내세우면서 자신을 끊임없이 세상의 어중간한 어디쯤에 위치시키려 합니다.
한편 누군가는 자신의 욕망에 충실해요. 무리에 휩쓸리지 않고 번거로움을 감수하며 취향을 조용히 발전시키는 오현수. 남을 끌어내려 항상 주인공이 되길 바라는 김희진. 그와 비슷하지만 남의 눈이 아니라 무엇보다 자신의 욕구 충족이 중요한 양혜란이 그렇습니다. 지향점과 실제의 삶의 괴리가 심한 사람도 있습니다. 최성옥처럼 자신이 선택한 남성에 의해 그 괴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 끊임없이 다른 사람을 자신의 입맛에 맞추어 교정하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자신이 매사 주요하게 지적했던 바로 그 지점에서 발을 헛디뎌버리는 곽주와 같은 경우도 있죠. 유경을 희화화시킨 지금은 없는 공주들을 위하여를 쓴 작가는 누구일까요? 빛의 과거. 한국문학의 고유명사 은희경 작가님의 신작입니다. 갓 성년이 된 여성들이 기숙사라는 낯선 공간에서 마주친 첫 다름과 섞임의 세계를 그려냈습니다. 기숙사 룸메이트들을 통해 다양하며 입체적인 여성인물들을 제시하고 천구백칠십 년대의 문화와 시대상을 세밀하게 서술했습니다. 이 외에도 빛의 과거에는 천구백칠십 년대의 정치, 문화적 시대상이 뚜렷하게 드러나 있는 소설입니다. 칠십 년대와 이천십 년대를 드나들며 풍부하게 묘사된 문화적인 풍경을 즐길 수 있는데요. 맛동산과 인디안밥과 티나크래커, 밀감을 차려놓은 입사 환영식에서부터 알리사, 롯데, 베르테르 같은 세계 문학 속 남녀 주인공 이름을 적어 미팅 파트너를 정하는 방식. 카세트 플레이어로 듣던 에프엠 방송 밤과 음악 사이와 대학가요제, 싱얼롱 다방, 음악 감상실, 찻집 로터리 다방 가무, 경양식집 세실, 은파여관 등 시대를 대표하는 고유명사들을 포함한 은희경 작가 특유의 세심한 디테일은 그 시대를 직접 겪은 독자들에게는 물론이고 겪지 못했던 이들에게도 응답하라 시리즈를 보는 듯한 사소하고 정겨운 기쁨을 느끼게 해줍니다. 비관은 가장 손쉬운 선택이다. 나쁘게 돌아가는 세상을 저항 없이 받아들이는 일이기 때문이다. 에너지가 적게 소모되므로 심신이 약한 사람일수록 쉽게 빠져든다. 신체의 운동이 중력을 거스르는 일인 것처럼 낙관적이고 능동적인 생각에도 힘이 필요하다. 힘내라고 할 때 그 말은 낙관적이 되라는 뜻인 것이다.
그런 점에서 낙관과 비관의 차이는 쉽게 힘을 낼 수 있는지 아닌지의 차이인지도 모른다. 역설적인 점은 비관이 더 많은 희망의 증거를 요구한다는 사실이다. 어둡고 무기력하게 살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 비관을 일삼는 사람이야말로 그것이 깨지기를 간절히 바란다. 그래서 자신 같은 비관론자도 설득될 만큼 강력한 긍정과 인내심을 요구하게 되고 결국 유일하게 그 희망을 줄 수 있는 사랑하는 사람을 괴롭히게 된다.